숨쉬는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좀 일정이 있는 관계로 실시간이 아니라 제가 녹화 영상으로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인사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오신 분들을 모두 환영하고 축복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짧게 읽어볼까요? 36절부터 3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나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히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한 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함께 이렇게 말씀으로 만나뵙게 너무나 감사하고요. 함께 말씀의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왜 받아야 하는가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왜 받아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대림절 3주차로 접어들고 있고요. 이제 세 번째 주쯤 됐으면 우리가 어디에 가는 거냐? 바로 누가복음을 가고 있고요. 누가복음 세 번째 이야기로 우리가 대림절에 무엇을 기다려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구원을 왜 받아야 하는가에 대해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제 말씀을 좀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최근에 이제 같이 일하고 있고 작업하는 이제 청년이 하나 있는데요. 전도사님이죠. 예, 최진헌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하면서 좀 시작해보려 합니다. 최근에 이제 저희 방송에 나오셔서 했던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얼마 전에 이 전도사님께서 이런 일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얼마 전이 아니라 아마 이것 때문에 좀 곤란이 많이 겪으신 이야기였어요. 뭐였냐면은 최진헌 전도사님 영상 중에 영상 이제 유튜버시잖아요. 기독교 유튜버시고 이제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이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계시는데 이분이 이제 영상을 만들다가 기획 영상으로 그래서 그 할로윈 때 기독교인들에게 좀 귀감이 되는 얘기, 그리고 할로윈 때 괜히 이상한 짓 하지 말고 할로윈이 무슨 뜻인지 알고 여러분 경계하시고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근데 그 영상이 앞부분에는 이제 진헌 전도사님께서 약간 화장도 하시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여러분 할로윈이 근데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할로윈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할로윈이 맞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할로윈 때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집에서 노시던가 아니면 좀 다른 걸 하시기 바랍니다 하는 비기독교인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로서 영상을 만드셨는데 사람들이 이거를 잘못 본 거예요. 왜냐면 유튜브 영상이 좀 특징이 좀 하나가 뭐냐면 끝까지 다 보질 않잖아요. 그래서 진헌 전도사님의 메시지는 이 바로 뒤에 있는데 앞부분에 있는 뭐 내용 아주 짧게만 보고 기독교인이 지금 이거 화장하고 하면서 이 할로윈을 옹호해? 이런 식으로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진원 전도사님이 이 기독교인들로부터 엄청난 욕을 들었답니다. 뭐 거짓 선지자다 여러 가지, 이게 저희 인터뷰 영상에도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정말 엄청난 공격을 받았다고 하십니다. 근데 사실 잘 보면요, 아까 처음부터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설명 듣고 보면은 괜찮나, 유튜브의 특성상 그렇지 않잖아요. 살짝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여러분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하고 끝까지 보길 원하는데, 세상에 이 사람들은 이게 특히 기독교인들이 앞에만 보고 나서 아 이런 전도사가 있나 이런 식으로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자, 잘 보시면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제작자의 의도와는 전혀 관계가 없이 사람들이 본인의 해석대로 그냥 해버렸다는 거죠. 즉 제작자가 만든 뜻과는 상관없이 사람들이 오해하는 바람에 아주 슬픈 일이 발생해 버린 거죠. 이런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어떤 일이든 소설이든 시든, 뭐 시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를 수도 있겠지만 소설이든 뭐 설교든 여러 가지 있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처음에 만들었던 그 제작자가, 특히 작가가 만들었던 그 의도대로 사람들이 해석되지 않거나 아니면 이 의도와는 정반대로 움직일 때 정말 제작자 입장에서는 최고의 슬플 때가 그때지 않을까. 뭐 여러 가지 결론이 나올 수는 있으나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정말 이 뜻대로 좀 가기를 원하는데 그게 아니라 정 이상한 데로 갈 때는 정말 제작자에서는 최고의 슬픈 경우가 그럴 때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또 재미있는 영상이 하나 공개됐어요. 유튜브는 아니고 제가 요즘에 보고 있는 넷플릭스인데, 최근에 국내에 완전 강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얘기를 기독교에서 참 많이 해야 되는데 기독교에서 하지 않고 오히려 세상에서 먼저 이슈가 돼서 오히려 종교 쪽에도 관심이 가게 만드는 문제가, 예, 문제? 이제 이슈가 됐던 이제 그 넷플릭스 그 동영상 스트리밍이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지옥이라는 넷플릭스 드라마입니다. 6부작으로 되어 있는 그 드라마 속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거기서 사람들이 이유 없이 죽어요. 뭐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 필요는 없고요. 아시는 분들은 금방 이해하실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어떤 괴물들이 나타나서 갑자기 이렇게 막 괴롭힘을 당하다가 어떤 한 사람이 죽음에 대한 고지를 받고 갑자기 죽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있는 모든 앞에서 갑자기 죽게 되는데, 문제는 사람들이 이 죽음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해요. 도대체 왜 이 사람들이 죽게 되는가? 죽음에 대한 고지를 받게 되고 그 사람을 죽이게, 실제로 그 시간에 대해서 오가서 죽이니까, 예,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은 이 죽음에 대해서 의미를 발견하기 싶어 해요. 왜 죽은 거야? 도대체 왜 갑자기 악마들이 나타난 거지? 악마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뭔가가 나타나가지고 세 마리가 막 와가지고 사람을 괴롭히고 갑자기 불로 이 빛으로 태워 죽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해석을 못하다 보니까 어떤 한 사람이 자기의 죽음, 자기도 똑같은 고지를 받고 죽음에 이르게 될 상황에서 자기의 죽음에 대한 의미를 발견하기 위해서 스스로 엄청난 연구를 하다가 이상한 종교를 발견하게 됩니다. 문제는 그게 사람들이 계속 이 드라마에서 계속 도는 말 중 하나예요. 뭐다? 신의 뜻이 무엇냐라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신의 뜻이 무엇냐? 신의 뜻이 도대체 뭐길래 우리가 이렇게 죽어야만 하는가? 그래서 그 사람이 찾은 거는 이 죽음에 대한 의미는 바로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무슨 죄든 하여튼 아주 조그마한 죄든, 그냥 심지어 뭐 이렇게 누구의 머리를 하나 뽑았든 뭐 아주 사소한 죄든 아니면 사람을 죽인 죄든 뭐 사채업을 돌렸든 그런 죄 때문에 죽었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내려버리고 그것 때문에 엄청난 혼란이 있다가 다시 그 드라마 말미에는 그게 아니라는 걸로 확실히 이렇게 넘어가죠. 그래서 거기에서 계속 사람들이 입에서 도는 말이 있어요. 뭐다? 도대체 신의 뜻이 뭐야? 당신의 뜻이 뭐야? 당신의 뜻이 뭡니까? 이 화살촉 하는 아저씨도 그렇고 엄청나게 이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해요. 도대체 뜻이 뭐냐? 뜻이 뭐야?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갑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 드라마에서는 뜻이 뭔지 얘기하지 않아요. 왜 그렇게 죽었는지 뜻이 뭔지 얘기하지 않아요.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이거죠. 뜻이 뭔지 모르니까 환장하고 미칠 노릇이죠, 진짜. 근데 우리 기독교인도 뜻이 뭔지 모르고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기다림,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오신다는 이 메시지, 그리고 이 구원의 메시지, 복음이 바로 우리에게 무슨 뜻이냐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귀중한 복음으로 다가오지 않는다는 점이죠. 특히나 청소년들이 너네 하나님 믿어야 돼, 하나님 믿으면 구원받아라고 말을 우리가 늘 해줘요. 심지어 어떻게까지 말하냐? 온갖 뭐 영화, 드라마 이런 걸로 얘기합니다. 온갖 드라마, 영화, 뭐 음악, CCM이 다 그런 이야기잖아요. 현대적 음악의 그 방법을 써서 우리가 찬양을 하는 방법을 쓰고 있잖아요. 청소년이든 뭐든 하여튼 우리가 열심히 그 구원을 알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왜 구원을 받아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지를 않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청소년들도 대부분 이렇게 말해요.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할 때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청년 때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그 의미를 발견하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는다는 점이 우리가 너무나도 답답할 노릇이죠. 여러분, 구원이 여러분한테 무슨 의미입니까? 그래서 구원을 왜 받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지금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그 메시지가 왜 필요한 겁니까 도대체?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너무나도 당연한 내용이고 너무나도 당연히 알아야 되고 우리가 지금 전하고 있는 내용인데 요걸 모르고 그냥 스킵하고 뭔 짓을 하느냐? 바로 여러분 그냥 구원받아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지옥 가지 않습니다. 예수 왜 믿습니까?
구원받으려고요. 근데 구원을 왜 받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대답하지 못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요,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이유는요, 대림절을 지키는 이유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구원이 뭐냐, 구원을 왜 기다려야 하냐, 답을 얘기하잖아요. 물론 성경에 나와 있는데 그게 우리 안에 들어와서 해석이 되고 그게 감사로 느껴지고, 지금 1장 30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게 왜 은혜이느냐, 이유를 모르면요 사가랴처럼 이게 은혜인지 뭔지, 하나님 난 늙었사오니 이렇게밖에 말이 나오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읽었던 이야기는 누가복음 1장에 사가랴의 이야기도 나오고요, 그의 아내의 이야기도 나오고요, 그리고 마리아의 이야기 나옵니다. 여기선 요셉의 이야기가 전혀 나오지 않아요. 제가 처음에 뭐라 그랬죠? 마태복음은 철저하게 탄생 이야기가, 탄생의 그 순간이 요셉의 중심으로 남자의 이야기로 나왔다면은, 이 누가복음에는 철저하게 어떻게 보면 여자의 이야기, 여자 이야기라기에는 좀 그럴 수도 있지만 사가랴를 제외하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마리아의 이야기가 아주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가 어떻게 메시지를 받고 어떻게 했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지금 집중해서 보여야 되는 게 바로 이 부분이죠. 우리가 구원을 왜 받아야 하는지, 하나님께 왜 구원을 받아야 되는지 이야기가 성경에 나와 있지만 왜 은혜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청소년들에 대해 설명할 때도 너 구원받아야 돼, 왜 예수 믿으면 천국 가니까 너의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이렇게 말하지만 진짜 구원받아야 될 이유는요, 성경에 이미 나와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설명하지 못한다는 점이에요. 구원 여러분 왜 받아야 합니까? 구원이 왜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구원은 무엇입니까? 너무 어렵죠? 예, 너무 어려운데 사실 명확하게 떨어지는 말이 있어요. 그게 바로 오늘 읽었던 말씀 속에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속에 뭐가라고 나와 있느냐? 오늘 저는 이 부분에 집중했어요. 이거 하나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바로 뭐다? 마리아가 이르되 38절이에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하며 천사가 떠나가니라. 네, 이겁니다. 뭐냐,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그 비유적인 이야기, 처음에 메시지 들었던 이 비유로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뭐다? 제작자의 의도가 맞지 않아서 그 뜻이 뭔지 몰라 오해하는 것만큼 그렇게 슬픈 일이 없다고 말했고요. 지옥에서도 그렇게 찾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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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찾지 못한 부분 바로 뭐다? 네, 바로 뭐다? 뜻입니다. 예, 마리아가 뭘 알았느냐? 그는 내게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주의 뜻이 내게 이루어지리다. 예, 하나님의 뜻이 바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정말 간단해요. 근데 이걸 설명을 못해서, 예, 사람들한테 이해하지 못하는 이상한 복음으로 얘기할 때가 많다는 점이죠.
이 간단하고 정말 쉬운 얘기예요. 하나님의 뜻이 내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에요. 하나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그게 바로 뭐다? 구원입니다. 간단하죠? 쉬운데 청소년들한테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청소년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왜 구원받아야 합니까? 천국 가려고요. 그러니까 천국을 왜 가야 됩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이거 한마디면 끝나요. 근데 우리가 구원을 왜 받아야 되고 천국을 왜 가야 되고 이 얘기할 때 이 부분을 놓치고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 우리를 만드신 제작자의 뜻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진원 전도사님 이야기하면서 영상을 만들었을 때 그 제작자의 의도대로 되지 않는 만큼 슬픈 게 없다고요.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만들어진 피조물인 거를 인정한다면은 피조물이 왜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고 왜 죽어야 되고 왜 다시금 구원받아야 하는지는 딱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본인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이제 죽어야 될 상황이 왔을 때 그는 무슨 뜻이 나에게 임했는지, 내가 이 땅에 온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가 이 땅에 오셔야 된 이유가 1장과 22장에 정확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느냐? 우리가 22장 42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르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네, 간단하죠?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가 이 땅에 보내신 이유대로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아주 간단한 이야기죠? 쉽죠? 여러분, 구원이 이런 겁니다. 구원이라는 게 뭐 그렇게 되게 엄청난 얘기를 하는 거지만은 그게 아주 단순하게 설명한다면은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루실 게 뭐냐? 내가 나에게 원하시는 건 뭐다? 바로 네가 구원받기 원해서 네가 구원을 받아야 되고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가 그게 바로 모두가 해결되는 거죠. 그걸 인정하게 된다면은 아주 쉬운 얘기예요. 그리고 그걸 아이들에게 설명하면 됩니다. 네가 왜 그렇게 살아야 돼? 네가 왜 그렇게 절제하면서 살아야 돼? 네가 지금 이러는 거는 뭐야? 바로 네를 만드신 하나님의 뜻이 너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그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님 마리아에게 그 너희가 태어날 잉태할 그 아들이 누구냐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시는데 대부분 구원을 이룰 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가지고 와서 이룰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31절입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시며 그의 나라가 무궁하리라. 그의 나라를 회복시키리라. 그의 나라를 다시금 세우리라. 그의 친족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을 이루리라. 그게 뭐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영원한 나라에 대한 약속들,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천국의 이 땅이 이루어짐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간단해요.
우리가 원죄로부터 해결되지 못한 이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기 위해, 그게 하나님의 뜻이기에 이 땅에 오셨다는 아주 간단한 이야기, 이게 정말 중요한데 우리는 정말 모르고 산다는 점이 그거죠. 우리가 구원을 왜 받아야 되는지는 이 부분에서 모든 게 끝납니다. 아주 간단하고 쉬운 얘기지만 우리가 모르고 얘기합니다. 도대체 네가 왜 구원을 받아야 되고 왜 예수를 믿어야 돼? 예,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예수를 믿어도 소용이 없는 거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다고 하든 예수를 믿었다고 하든 약간 문제가 있어요. 뭐냐? 예수를 믿는 사람들한테 되게 좋은 일만 일어날 것 같잖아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위로가 되고 뭐 서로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께 구원받아가지고 정말 내가 나의 모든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당연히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그 일, 하나님께 그 인침받은 그날, 하나님 내 마음속에 들어온 날부터 이상하게 나쁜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람들이 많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예수를 믿은 날, 난 정말 감사하고 너무 좋고 정말 내 마음이 뒤집어지고 완전히 난리가 난 날, 그날부터 뭔가가 되게 꼬이기 시작하고 뭔가가 더 틀어지기 시작하고 뭔가 내 삶이 완전히 송두리째 바뀌어버리고 심지어 내가 망하게 되고 뭐 내 아이 재정 상태가 완전히 홀라당 날아가 버리고 이런 상황이 많습니다. 제 실례를 한번 드려볼까요? 저희 아버지가 예수를 믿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를 믿기 시작하신 것이 본인 나이 20살 무렵이었다고 하십니다. 네, 그때까지는 예수를 잘 모르셨다고 하셨고요. 처음 교회를, 아니다, 20살이 아니지, 더 어릴 때 가셨구나. 예, 교회에서 종치기도 하셨고 그랬는데 이제 못 가게 하시니까 나중에 이제 나이 들어서 청년 때부터 이제 교회를 나가시게 하시고 독립하시면서, 예, 이제 고향에서 나오셔가지고 상경을 하셨거든요. 부천 쪽으로. 그때부터 이제 예수를 믿으시기도 하시고, 예, 하면서 열심히 또 사역을, 이게 열심히 이제 그 예수를 믿었다고 하십니다. 근데 진짜 예수를 믿은 건요, 그 이후예요. 언제냐? 바로 40살 때 시작을 하셨습니다. 예수를 진짜로 믿고 시작하시면서 본인이 완전히 뒤집어지고, 예, 어떤 이제 그 기도원에 들어가시면서 그때 하나님을 진짜로 만나게 되고, 그때 하나님의 구원이 이르게 되고, 그때부터 몰래 숨겨 들어갔던, 예, 요 틈 사이에 살짝 껴놨던 담배까지도 다 부러뜨리시고 그 자리에 부러뜨리시고 다 버리시고 그때부터 하나님께 완전히 사로잡힘 받아서 예수를 믿기 시작하셨습니다. 진짜 예수 믿은 건 그때부터였어요. 그래서 그 기도원이 이제 끝나시고 우리 집에 돌아오셨는데 우린 정말 할렐루야 난리가 났죠. 왜 술을 하루에 7병씩 드시는 분이, 아니 한 자리에서 7병 더 총 5번 35번씩 드신 분이 모두 완전히 변환해서 왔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신학을 하신다네요? 오케이, 좋아요. 갔어요. 문제는 그때부터 우리 집에 가산이 완전히 탕진. 왜냐면 일을 안 하시잖아요. 근데 식솔이 딸린 것은 벌써 둘, 우리 엄마와 제가 있잖아요.
저는 그때 이제 중학교를 시작했다고. 예, 돈은 없죠. 난리가 났죠. 뭐 그야말로 뭐 어떡하겠어요. 난리가 났죠, 그야말로. 예. 그때부터 이제 저희 이제 고생이 시작이 됩니다. 지질이 공상이죠. 예수를 분명히 믿었는데 우리의 가사는 점점 탕진이 되고, 심지어 기도원도 세워보시고 개척을 할 때마다 저희의 재산은 뚝뚝뚝뚝뚝, 저희 전 재산이 500만 원 아니 300만 원 아니 전혀 없었을 때 아니요, 더 마이너스로 살 때가 더 많았습니다. 빚은 빚대로 쌓이고, 예, 플러스라는 없는 인생. 그런데 문제는요, 이런 고난 속에 있는 그 구원이, 고난으로 간다는 그 구원이, 예수를 믿었는데 전혀 뭔가 해결되지 않고 이 고난으로 보이는 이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기쁨이 되는 구원이라는 부분, 이게 다른 거죠. 왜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와, 저럴 거면 예수를 왜 믿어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저럴 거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왜 우리를 구원하시는지 모르겠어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요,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그 미련하고 멍청해 보이는 그 짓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라는 점이죠. 마리아의 입장을 볼까요? 마리아가 지금 이때만 해도 처녀였어요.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너를 덮으심으로, 정확하게 나옵니다. 어디 갔냐? 아직 35절이 이르기 이전까지, 아니요, 38절이 이르기 이전까지는요, 아직 마리아의 몸에 하나 성령께서 덮지 않으셨습니다. 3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36절에, 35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천사가 대답해 이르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그리고 마리아가 그걸 받아들일 때까지는 아직 처녀인 마리아, 그리고 요셉의 그 정혼한 마리아, 아직까지는 아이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문제없는 마리아였어요. 그에게 임한 이것은요, 엄청난 청천벽력 같은 문제입니다. 이 구원에 이르는 이 날이 그에게 있어서는 정말 무섭고도 떨리는 날. 왜냐면 마리아가 오죽하면 이 천사를 보고 이렇게, 천사가 오죽하면, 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 인사만 어찌민가 생각하매. 천사를 만난 것도 놀라겠지만 이 이야기 자체가 놀랄 이야기입니다. 특히나 34절에 보면 마리아의 입장이 정확하게 나와요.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이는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어찌. 이런 이야기예요. 마리아 입장에서, 요셉의 입장에서 이거 정말 달가운 일이 아니에요. 그 구원이 자기에게 달가운 일이 아니라고요. 사람들이 볼 때 아직 구원받지 않은 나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지 않은 나에게는 아직 이것이 그닥 그렇게 좋아 보지 않는다고요. 애들한테 이 설명을 제대로 해줘야 된다고요. 니들이 보기에 우리가 그렇게 정말 비참해 보이고 힘들어 사는 그 삶이 전혀 그렇지 않아. 바울이 이렇게 말했잖아요. 오죽하면은, 예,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우리에게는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라 그랬잖아요. 예, 무슨 말입니까? 전혀 달가운 일, 십자가가 그렇게 달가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뭐가 된다? 바로 구원이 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뜻이 내게 이루어짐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그 뜻이 내게 이루어져야지만 내가 살 수 있다면 내 그 뜻으로 살아야지만 된다는 것을 아는 사람에게는, 예, 그 뜻대로 사는 것이 그게 고통이 아니고요. 그게 나쁜 일이 아닌 거예요. 그것이 그냥 하나님의 뜻인 거죠. 하나님께 감사한 일이고요. 네, 여러분, 이제 좀 마음에 좀 뭔가 오십니까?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알고 그 뜻이 나에게 달갑지 않을 수 있으나 하나님께 달가운 이유는, 우리에게 달가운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짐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감사인가를 요셉처럼, 네, 엘리사벳처럼, 마리아처럼 우리가 그 일이 이루어짐이 너무나도 감사임을 알 수 있다는 점이죠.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이 기다림이 감사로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기다림이 정말 감사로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이루실 모든 일이 정말 감사로 느껴지시나요? 하나님을 기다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이 우리 이 계절 그리고 이 시기 대림절 3주차의 이 설교를 드리면서 여러분에게 구원은 무엇이십니까? 그리고 어떤 의미십니까? 그리고 구원을 왜 받아야 합니까? 이거에 대한 대답은 간단한 거라고 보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그게 너무나도 귀중하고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고, 그리고 이 여기에 나오는 20절에도 나와요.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과, 그리고 마리아처럼 내게 이루어지라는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여러분들 꼭 믿고 함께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여기까지 설교하고 저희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어떻게 보면 설교로만 한 거니까 이 정도만 하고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가 다음 주에는 뭘 딱히 없어요. 제가 그냥 집에 <laughs> 돌아와서 열심히 여러분들과 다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숨쉬는 예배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럼 저희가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